전현수 씨, 이제 일어나세요. 전현수 씨. 전현수 씨, 이제 일어나세요. 응? 전현수 씨. 응, 잘 잤어요? 응? 일로 오세요. 현수! 현수! 따라라. 도토리묵, 도토리묵 3,900원. 고품격 미끼 상품이래, 현수야. 가자. 아이고, 뭐. 고양이다, 고양이. 삭이다, 삭. 거의 삭 수준인데. 그러게.
아이고, 현수 봐. 가자. 큰 나무네, 큰 나무. 아, 여기 계단이 있구나. 저기 산 가르기. 너도 식년기 엄청 많지, 현수? 아, 소나무 수령 300년, 300년 됐대. 우. 와. 어? 어휴, 살았다. 오, 힘들어. 돌이다, 돌. 빨리 집어라. 빨리 집어가자, 저거. 아이고, 우리 현수, 여기 어디에요? 전등사예요. 오, 나무야.
현수야.
현수.
응? 눈 부셔서 그러네.
정현수. 아, 여기 가려져 있네? 아니야, 아니야.
아, 아야?
전등사.
응? 에이, 현수야.
우.
현수, 280년 된 단풍나무. 현수, 280년 된 단풍나무래. 전등사.
우리 현수. 옳지.
옳지. 전현수 씨. 망망망망. 어?
손 모양 뭐야?
저기 만지고 싶어? 저건 안 돼, 연수야.
응? 응. 응. 그래.
어? 어디?
어?
어디, 어디?
오, 저기야? 저기? <laughs> 어.
저기 어디야?
<laughs> 응? 아이고.
전현수 씨 또.
오, 오.
오. 전등사 야외먹방.
땡.
아, 아이고, 아이고, 그걸 왜, 야, 야,
어, 아니야, 아니야. 어이구, 아이고, 야, 너 눈 찔러, 눈. 아이고, 아니야, 이거 벗으려고 그래.
야, 왜,
답답해?
그래도 해야 돼. 그래도 해야 돼. 깜짝이야. 또 이상한 데 꽂혔구나.
차차차차.
진짜.
자고 일어나서.
여기 어디 동막해변이에요, 동막해변.
자고 일어나서 아저씨 우리 현수.
새우구이 맛있는 동막해변이에요.
현수, 아, 여기 쭉, 어차피 여기 밑에는 못 가니까, 흙, 모래 있는데 뭐, 여기로 가면 되겠다. 와, 저기 아파트 보인다, 아파트. 아파트 공화국. 응? 그래서 우리나라 아파트 공화국. 동막해변 왔어요. 왕새우구이 맛있는 동막해변. <laughs> 현수. <laughs> 현수, 여기 봐.
가만히 앉아 있어봐.
다시 한번 봐보자. 현수, 여기 봐. 아빠 봐. 현수야. 아빠 봐야지, 아빠. 아빠, 여기 봐야지. 현수, 갈매기. 갈매기. 바람, 바람. 갈매기.
아빠 손 때문에 애기 얼굴이 안 보여.
갈매기.
<laughs> 아, 햇빛.
갈매기.
인상을 찌그리고 있네.
갈매기. 현수야, 우리 나중에 캠핑 오자. 아빠랑.
바람 누구야?
응. 캠핑 와서. 텐트 쳐놓고 노는데 텐트 안에만 있어요. 여기 있다, 차 왔다. 현수야, 동검도다, 동검도. 여기 봐, 현수야. 현수야, 여기 동검도 선착장이잖아. 아빠 여기 자주 왔었어, 엄마랑. 아마 여기 강원도에서 제일 많이 온 데가 여기 거다.
그지?
갈매기다. 일로 와, 아빠. 현수. 현수 여기 봐. 여기 동영상 하나 찍고. 동검도 선착장 왔어요.
나 그리고
신흥호, 동검도, 어?
말이
뭐? 신흥호, <laughs>
안 되는 건 나중에.
은수야.
네, 저리 가세요.
던진다. 아이고.
햇빛 쏟고 계세요.
자는 거야? 아빠 왔는데 잠만 자고. 잠깐만요. 응? 아이고. 또 악보 만지려고 했는데, 이거. 자, 한 곡 뽑아오세요. 그건 악보고, 건반을 쳐야지, 은수야. 해봐, 아빠처럼. 그건 악보는 만지면 안 되고, 건반을 눌러야지. 악보는 보는 거야. <laughs> 응, 별로야? 오! 일어섰어! 야, 일어섰, 아이고, 아이고, 일어섰어. 야, 일어섰어요, 우리 연수.